연락은 한 번씩 하는데 치나츠가 이렇게 잘 컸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. 그래도 아쉽게 됐다. 해외로 전근이라니. 삼월 중순쯤 이사할 거래. 적적해서 어쩐다.
그러고 보니
타이키?
전근? 해외? 뭐야? 갑자기 뭐냐고! 그러고도 아무렇지 않은 거야? 아침마다 제일 먼저 와서 그 누구보다 열심히 연습하고 그렇게 분하다고 생각했으면서 그 마음도 지금까지의 노력도 목표도 전부 전부 뒤로 하고 떠날 수 있는 거냐고!
이노마타, 왜 그래?
치나츠 선배, 전국대회 꼭 나가주세요! 전 치나츠 선배를 보고 배웠어요. 목표를 향해 매일 노력하는 거나 지더라도 계속 앞으로 나아가는 것도요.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아주세요. 부모님 전근 같은 원치 않은 이유로 해외로 떠나는 거, 그런 건...
저기, 안 가기로 했어, 해외.
네? 아, 저... 그...
정확히 얘기하면 가족은 가긴 가는데 난 아는 분 댁에서 같이 지내게 됐어.
설마 나 급발진했다! 그, 그럼 다행이네요.
고민 많이 했어.
어?
가족이랑 헤어지면 외로워지잖아. 하지만 중학교 부활동을 그만뒀을 때 어떤 마음이었는지 떠올릴 기회가 있었어. 전국대회에 꼭 나가고 싶다던가, 포기할 수 없다던가. 네 덕분이야. 고마워, 이노마타 타이키!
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언제 일 대일 또 하자.
다음엔 배드민턴으로 해요.
좋아.
근데 나 엄청 쪽팔린 말 한 거 맞지? 일요일이라 천만 다행이다. 살면서 처음으로 오늘만큼은 치나츠 선배랑 마주치기 싫...
안녕.
어째서 치나츠 선배가 우리 집에...
어라? 일어났네, 타이키. 있잖아, 전에 엄마가 말했지? 이 애가 카노 치나츠야. 봄부터 우리랑 함께 지낼 거야.
딸 좀 잘 부탁할게. 진짜 고마워.
잘 부탁해.
팀끼리 무슨 소리야?
아, 아, 아.
우리는 에이메이!
뭐라고!